안녕하세요, 고객님. 엊그저께 저희 농장에 오셔서 화분갈을 해가지고 가셨는데 과습으로 이렇게 얘들이 상태가 참 안 좋습니다. 과습이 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과습은 물기가 많은 거죠. 물을 많이 줘서 통풍이 안 된 관계로 이렇게 명월초가 죽은 겁니다. 한번 보시겠습니다. 물을 짜보겠습니다. 이렇게 물이 나오죠? 이게 과습입니다. 이렇게 물을 줘서는 절대 안 됩니다. 명월초는 물을 좋아하지만 과습은 절대 싫습니다. 뿌리가 상했을 때 줄기로 바로 죽을 수가 있습니다. 한번 더 짜줘 보세요. 예. 대부분 과습으로 이렇게 죽이는 그 현상이 많습니다. 이렇게 물이 많으면은 겨울철에는 절대 죽습니다. 절대 안 됩니다. 아셨죠? 물이 이렇게 나와서는 절대 안 됩니다.